진짜 강추, 따봉! 피디님 저 너무 옛날 사람 같지 않아요? 따봉 하니까? 아, 옛날 사람이긴 해. 진짜 제가 바로 질렀어요. 이거 촬영하자마자. 근데 진짜 너무너무 아쉬운 게 뭔지 알아? 돈이 살짝 모자라. 키도 두 개가 이미 보유가 되어 있어. 하나는 남편 주고 하나는 내가 갖고, 아니면 우리 기사님 드려도 되고, 정 없으시면 저를 주셔도 돼요.
실장님을 왜 줘요?
주실 분이 없으면 저를 달라 이 말이죠. 너무 선 넘었어요? <laughs> 중고차 허위 매물은 거의 사라졌지만 여전히 고마진 문제가 남아있죠. 저희 카사랑은 적은 마진 박리다매 방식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구매 후 차량에 문제가 있어도 무료로 AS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안심하고 구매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매물 그리고 꿀매물만 쏙쏙 골라서 소개시켜드리는 카사랑 김가은입니다. 3월이 들어서면서도 날이 뭔가 따뜻해진다 싶다가도 또 어제 보니까 갑자기 눈도 막 내리고 날씨가 막 오락가락하면서 그러잖아요.
날씨가 미친 줄 알았어요.
<laughs> 이렇게 온도차가 진짜 극과 극을 달릴 때는 여러분 감기가 항상 드는데 저는 이미 들어버렸어요. 눈치게임 실패했어. 부디 여러분만큼은 감기 걸리시지 마시고 옷 따뜻하게 꼭 입고 다니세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추운 날씨를 아주 사르르 녹여줄 따끈따끈한 신형 S클래스를 한번 들고 와봤는데요. 오늘 차량 같은 경우는 컨디션이 너무 좋아. 나 보자마자 깜짝 놀랐어. 진짜 신차인 줄 알고. 자, 그리고 안에도 한번 보시면은 베이지 시트에다가 또 무려 풀옵션 차량이야. 그래서 제가 너무나도 소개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가지고 와봤거든요. 자, 그러면은 바로 보러 가실게요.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바로 벤츠 S클래스 7세대 S580 long body 4matic 모델이고요. 22년식에 34,000km로 연식 대비 키로수 굉장히 짧게 나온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릴 텐데 보시면 용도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에 또 누유 한 방울 새지 않는 깔끔한 컨디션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여러분 rear axle이라든지 뭐 증강현실 head-up, active ambient, 뒷좌석 모니터까지 풀옵션 차량이에요. 옵션 많은 차량 찾으시는 우리 회장님들 진짜 강추, 따봉! 피디님 저 너무 옛날 사람 같지 않아요? 따봉 하니까? 아, 옛날 사람이긴 해. 보시면은 오늘 차량 신차가 무려 2억 3천가량이었는데 오늘은 카사랑에서 앞자리 하나가 뿅 내려간 가격인 1억 3,880만 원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powertrain 보시면 4.0 V8 twin turbo 엔진 장착에 자동 9단 미션 조합으로 최고 출력이 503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 71.4, 제로백이 4.4초로 측정되는데요. 확실히 차체가 아주 빵빵한 차량답게 요 성능도 굉장히 빵빵하게 나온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외관도 보고 계시는데 확실히 요 신형 벤츠답게 우아하면서도 이렇게 세련된 디자인이 한껏 보여지고 있는데 주목해 주셔야 될 게 상태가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되지 않았나요? 그래서 그런지 요 블랙 바디의 특유 그 깔끔함이 더 많이 강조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1억 3천 있었잖아요? 진짜 제가 바로 질렀어요. 이거 촬영하자마자. 근데 진짜 너무너무 아쉬운 게 뭔지 알아? 돈이 살짝 모자라. 자, 그럼 이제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피디님, 들어오자마자 솔직히 너무 예뻐서 깜짝 놀랐지?
밖에 블랙 컬러다 보니까 속도 좀 그럴까 했는데 완전 반대되는 색깔이네요.
3년 동안 나랑 같이 일해놓고 뭘 아직도 모르시네, 피디님은. 보시면은 블랙 바디랑 확실하게 확 대비되는 베이지 인테리어로 들어가서 차문을 열고 내가 딱 타는 순간 심장이 벅차다라는 감정을 느꼈어, 나는. 그리고 또 이외에도 포인트로 보실 만한 게 유광 우드 트림이고요. 아주 ambient 화려하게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 저처럼 이렇게 화려하고 럭셔리한 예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지금 전화 걸고 싶어서 아주 손이 근질근질거려가지고 못 참으실 것 같아요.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좋은 매물, 꿀매물만 쏙쏙 골라온다고 하잖아요. 봉다리가 씌워져 있으면 뭐다? 이미 실내 클리닝 끝났다. 그럼 한마디로 냄새도 좋고 여기 시트 상태 너무 깔끔한 거 여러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키도 두 개가 이미 보유가 되어 있어. 하나는 남편 주고 하나는 내가 갖고, 아니면 우리 기사님 드려도 되고 정 없으시면 저를 주셔도 돼요.
실장님을 왜 줘요?
주실 분이 없으면 저를 달라 이 말이죠. 너무 선 넘었어요? <laughs> 자, 그럼 그 다음 옵션도 한번 보러 가실게요. 부메스터 스피커, 그리고 양방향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이랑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어요. 터치식 내비게이션에 around view 깔끔하게 보여지고 있고요. 위에도 한번 보시면은 샥 이렇게 선루프까지 독립적으로 들어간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2열까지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2열로 넘어봤는데요. 확실히 제가 아까부터 계속 강조드렸잖아요. 컨디션이 너무 좋다고. 발매트 부분을 보면은 무엇보다 이걸 한번 싹 들춰봤을 때 흙먼지가 한 톨도 보이지 않아. 그리고 피디님 있잖아요. 내가 여기 가만히 앉아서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부터라도 컵라면만 먹으면서 산다면 한 내가 6에서 70살 될 때쯤은 요거 하나 마련하지 않았을까요?
모으면은 아마 중고로 살 수 있겠죠?
진짜 요 차 저 차 모두 다 타본 저도 요렇게 눈독이 많이 갈 정도로 착좌감이라든지 공간감이 잘 나온 차량인데 확실히 왜 회장님들이 많이들 찾으시는지 나 이제는 좀 알 것 같아.
자, 그리고 이어서 공간감도 한번 보시면은 일단 legroom 자체 그리고 헤드룸도 너무 여유 있게 나와 있고요. relaxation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하실 때는 누워서 이렇게 넷플릭스 하나 딱 틀어놓고 가시면 되게 편리하시게 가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어서 옵션도 한번 보여드리면 양방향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전동 sunshade랑 개별 공조 시스템도 들어가 있고요. 부메스터 스피커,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확실히 풀옵션 차량답게 이렇게 듀얼 모니터, 그것도 양방향으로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armrest도 한번 쭉 내려보면 이렇게 컵홀더 2개, 태블릿 PC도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어요. 그리고 이어서 콘솔 박스도 한번 열어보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랑 간단한 수납 공간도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위에도 보시면 이렇게 썬루프가 개별적으로 작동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렸던 차량 바로 벤츠 S클래스 7세대 S580 long body 4matic 모델이었고요. 22년식에 34,000km로 연식 그리고 키로수 짧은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 성능지도 다시 한번 띄워드릴 텐데 완전 무사고에 또 누유 한 방울 새지 않는 컨디션, 그리고 용도 이력도 없었던 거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이 차량 신차가 2억 3천가량이었는데 오늘은 카사랑에서 1억 3,880만 원으로 한번 준비해봤어요. 블랙 body에 인기 좋은 요 베이지 시트 그리고 풀옵션이에요. 기능 많은 거 찾는 회장님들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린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카사랑 김가은이었습니다. 안녕! 피디 가세요. 저는 여기서 좀 더 부의 세계를 즐기다 갈라니까 좀 이따 봬요.
카메라 챙겨오세요.
<laughs> 저희 카사랑에서는 단 한 대의 허위 매물도 취급하지 않습니다. 성능 기록부를 조작하거나 차량 가격으로 장난치는 일 없으니까요. 품질 좋은 중고차 안심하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안녕!